I feel a little less squishy now.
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가서 저 사냥이나 하자.
나는 대검 없어.
The sun!
부럭부럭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또 개미가 나왔구만, 모래개미.
가봐. 응? 밤중이네? 이거 지금 안개야?
여기 있어봐.
맞다.
어우, 확실히 세. 안 나왔다, 근데. <laughs> 센데 안 나왔어.
뭐 잡으면 되지 뭐.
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나왔어?
안 나왔어?
야씨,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줘야 될 거 아니야?
나왔다.
갑자기 날 봐서 깜짝 놀랐네.
내가 올라가서. 이야, 세 마리 하나? 너무한데?
수율이 너무 안 좋은데.
물을 한 잔 마시고,
여기 세 마리면 다 나온 거 아니야?
Feeling refreshed.
한 바퀴 돌아봐야지 뭐. 이놈 자는 거야, 도는 거야, 놀고 있는 거야. 저 밑에 있다.
놀고 있겠지.
어? 거미랑 붙었어.
이야, 얘 탱 겁나 센데?
탁구?
아니, 거미.
아, 개미.
어, 나 또 나왔다.
어디?
오케이, 연속으로 나왔어.
어디야?
아니, 집게.
집게.
여기 아래 있다. 오, 이놈은 에너지도 많은데 두 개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나 어둡다. 들어가기 무섭다. 너무 어두워.
화살 챙겨야 돼.
어, 먹을 거다.
사탕이다.
일용할 양식.
규암도 있네, 여기.
먹어?
물 좀 마시고.
어, 어두워.
확 어둡네.
이렇게 안 보였었나?
우리 집 어디야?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안개 때문에 그런가? 달이 안 보이네, 위에. 달이 저쪽으로 졌네. 집이 어느 쪽이야?
이쪽. 그치? 저쪽이 삽이 있으니까
여기 뭐 있는?
뭐? 야,
아, 여기 어미 있네, 어미. 근데 안 보여. 쏠 수가 없어.
야, 뭐 날라온다. 그냥 쏴, 그냥 쏴. 맞았어.
하나 또 나왔어. 도망가, 도망가.
일반? 조그만 거?
일반. 이제 풀린 것 같다.
안 보여.
너무 안 보이는데, 오늘?
음. 야, 돌아가서 정비 좀 하자, 야. 물도 먹고.
일단 한숨 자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여기 구멍 있어. 들어가지 마. 사과다. 사과도 캐.
물이다. 아주 많아서.
Performance.
마음에 드는 건 물이 많은.
그러게, 물이라도 넉넉해서 다행이네.
저는 이제 대답하는 거 보니 이제 한 판 끝났나 보고. <laughs>
어? 지금?
예전 같으면 이 시간에 새 먹다고 저길 열심히 달려가고 있었겠다.
아, 해본다고?
<laughs>
그렇지. 그럴 때지.
네 개만 더 모으면은 만들 수가 있어요.
들어온대?
Ugh. Whoa.
모르지 뭐. 근데 그놈 스타일로 봐선 들어오겠지. <laughs> 지금 할 거 다 끝나면. 밝아졌나? 해 뜬다. 해가 뜨니 나가서 조금만 더 사냥을 하자.
모기 입이 필요해.
어쨌거나 나도 그거 포기했어. 어쨌거나 네 개가 더 필요해.
가자.
큰 놈은 구덩이에서 나오는 놈은 무조건 입을 주는 것 같고, 음, 있으려나?
아, 그래? 아까 저쪽, 뭐지? 저쪽에 가보지 뭐. 어제 밤에 걸렸던데.
그 앞에 뭐 있다.
어, 뭐 소리 나는데?
나 쫓아온다. <laughs> 어, 몽둥이 때렸어. <laughs> 오케이, 치킨. 야, 이 개미 죽이는데? 검정 개미가 몸빵을.
하나 달고 댕길까? 검정개미?
밑에 있다. 오! 어이씨. 한 던지고 싶어. <laughs>
이거 폭탄 던지면 죽나?
터지겠지. 잡히는 것까진 모르겠지만은 데미지는 받겠지. 에이, 어, 해 떴다. 어, 밑에 또 나왔어.
아이, 안 나왔다. 한 마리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없어? 나가자. 몇 개 먹었지? 한 개 먹었네. 세 개만 더 먹으면 된다.
지글지글. 세 개?
음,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하나? 이거 목소리가 끊.
아, 어?
Help me out!
여기서도 죽네. 아,
Get up, Allie!
여기도 모래야.
Hoops back in the game.
예, 나왔다. 여기 밑에 하나 있어.
동굴에 낀, 와,
어, 밑에 채우고 가야 돼. 오오오오, 깜짝이야.
바로 있네.
밑에 물방울 두 개가 있는데? 뭐지?
먹으면 되지. 마침 잘 됐다. 다 떨어졌는데.
소다방울이, 아, 야, 여기 있게 일로 떨어지는구나, 소다방울이. 아하. 난 밖에 저게 있어가지고, 어,
아, 지금 들어왔나 보다.
뭐 하는데? 구독?
잘 안 들려. 잠깐만.
해적이냐, 해적?
그치, 여기까지 왔는데 이건 클리어하고 다음 거 가야지.
해적 다 깔았어?
응. 아까 깔았지. 엄청 오래 걸리더라.
음,
70기가야. 아까 튜토리얼까지 끝냈는데.
뭐야.
핫도그 줄까?
물 금방 빠지는데?
음. 한 마리만, 한두 마리만 더 잡으면 어쨌거나 나올 것 같아.
저쪽으로 가보든가 다시.
나는 이 안에 있어.
묘가 안 들어와서 너가 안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기다리다가 나왔지.
우리도 동굴 안에 시작했어.
어쨌거나 몽둥이 만들어야 되니까 대검. 저쪽 모래성 있는 데 가보자. 그쪽은 안 가봤잖아. 여기에서 한두 마리 나왔었는데. 어, 안 나오네. 이러면 안 되지, 비. 마지막 한 마리가 물을 마시고
아, 이거 입어도 지글지글 게이지가 계속 올라가긴 하는구나.
올라가는데 이제 느리지. 마지막 하나가 없어. 아, 한 개가 부족해. 한 개. 한 개가. 모래성에서 저번에 두 마리 잡았었는데 왜 안 나오지?
뭐, 젠이 안 됐거나, 좀 이따 나오거나.
모래성 들어가는 법이 모래 중간에 있는 비밀문으로 들어가는 건가?
Let there be light! No water filtration tablets needed.
없다. 다 잡았나 보다. 하룻밤 자야 되나 보다.
Choke it down, Pete.
핫도그나 캐야겠다. 핫도그 챙겨라 두 개. 여기 안나. 여기. 여기도 아까 잡아서 그런가 없다. 에이, 없어. 한 마리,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야, 2레벨 삽 있는 사람.
2레벨 삽? 안 만들었는데?
아, 그래? 여기 반짝이는데 매장된 보물 있네. 일로 와봐, 나 있는 대로.
근데 삽이 없잖아. 만든 사람이 없잖아.
검은 개미 머리만 있으면 되는데.
삽으로 파지네. 2레벨 삽 있으면 여기 파지네.
검은 개미 머리, 개미 잡아.
여기 반짝이는데 보이지?
어, 반짝이는 게 그거였어?
이걸 파야 돼. 이걸 파서 보물을 가져야 되네.
개미 잡자.
개미, 검은 개미 머리만 있으면 되는 거야, 삽?
어. 아니, 내가 재료 갖고 있어.
일단 하나 잡아보자.
난 번쩍거리는데 아무것도 물건이 없길래 그냥 무시했더니만 또 그런 게 있어 활성화가 되는구만 그게.
갑자기 삽이 뜨길래 봤더니 그걸로 바뀌더라.
At least it's clean. Ish.
잠깐만, 상자에 없지? 검은 개미 어저께 많이 잡았잖아. 내가 그거 다 상자에 넣어놨는데?
가보면 알겠지 뭐. 야, 저쪽에서도 번쩍거리는데? 우리 기지? 물방울이 반사된 건가? <laughs> 여기서도 번쩍거려 여기.
그거 삽 대봐.
여기도, 아, 여기도 삽 있어.
아, 그래?
어. <laughs>
어, 된다.
돼? 만들어서 이거 캐.
근데 제작이 안 되지? 아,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캐.
어디?
여기 내가 지금 점프 뛰는데. 뭐야, 왜? 활을 쏘고 그래? <laughs> 오! 뭐야?
뭐 나오는데?
에이, 캔디잖아 이거. 그 아니네? 파는 도구가 필요한데 계속?
아니야, 아니야, 이거 덮어야 돼.
네?
계속 파.
이번 건 캔디 같긴 한데 뭐가 나올지 모르지.
Feeling refreshed.
캔디야.
사탕이다.
어쨌거나 굶지 말라고.
가보자. 거기.
Better than starving.
네가 개미 앞에서 먹으니까 개미가 쫓아가잖아. 먹을 거 달라고. 빛이 번쩍이는.
어라? 왜 지금은 안 번져거리냐? 아, 찾았다. 여기다.
여기도 앞에 두 군데 있고 번쩍번쩍. 뭐 나와?
이거 뭐 허연 건데? 소금 파편이네.
소금 파편.
에이,
일단 챙겼어.
이게 뭔 소리야? 뭐 찌끼찌끼찌끼 소리 나는데? 그때도 여기 위에서 좀 튀어나온 놈 있었는데 혹시 튀어나오려나? 안 튀어나오네. <laughs> 혹시나 하고 한 개만 더 구하면 되는데 그게 한 개가 왜 이렇게 안 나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야? 턱?
어, 나왔다. 여기 위에서 나왔다.
어디 어디?
여기 위에. 어씨.
간다.
거의 쫓아왔어. 아니야. 아, 안 나왔어.
안 나왔냐?
하나만 좀 주지. 혹시나 하고 올라와서 돌아봤더니 튀어나오네. 왜 이거 내 앞에서 이게 내 화살 다 주워가는가?
그
나도 화살 17개밖에 없다.
그거밖에 없어? 나 좀 내려가서 줄게.
그러네.
내가 아까 루팅하면서 많이 먹었나 보다. 밑에 또 캔디 있네. 거기 번쩍거린다.
또 반짝거린다.
어디? 어, 찾았다.
어,
소금이겠지 뭐. 어, 큰 건데?
아, 민트.
민트.
먹을 거 나오나 보네, 먹을 거.
하루 지나야겠다. 안 나온다, 야, 제니. 어? 어디서 난 소리야?
어? 소리 났는데?
위치, 여기 있다. 위치버그 났다.
보여야지 쏘지. 보이냐?
아, 여기 바닥에 위치버그 났다. 잠깐 보였다가 안 보여. 지금 화살 튀어나온 데 있지? 거기에 있어. 근데 위치버그라서.
맞아야 잡지.
어?
어유유유. 수류탄 한번 까볼까? 조심해. 걸로 튀어나오면 맞아.
진짜 잡아야지.
뭐 위치버그 나서 잡을 수가 있어야지. 아, 화살 줄게. 어디서 줘야지 잘 먹으려나? 이쯤에서 하면. 자, 받으세요.
어, 저기 튀어나왔는데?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전투가 걸리긴 걸리네.
어, 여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제발 제발. 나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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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만들자.
끝나냐?
음. 야, 세 명이서 몽둥이 들고 그거 못 잡으면 죽어야 돼.
오! 뭐야 저건?
또 나왔다.
오!
뭐야? 아, 됐어 됐어.
두 마리 나왔어, 두 마리.
무시 무시 무시.
개미 먹으라 그래.
물 한 잔 마시고.
Hydration is the key to performance.
개미가 이기는 거 아니야?
오케이, 대감 만들었고. 두 번째 상자에다 넣어놓게.
응.
들어갔어.
횃불은 누가 버렸냐?
횃불 다 쓴 거라서 버렸을걸? 개미 부위는 이제 필요 없고.
Ugh. I guess I've had.
가자
아, 상자를 계속 쓰고 있어.
가자 가자. 아우, 에, 뭐 잡으려고?
자기야.
두 마리나 있어.
오, 야야야.
야, 두 마리나 있어. 그 어디로 올라가 버려. 어그로 풀리게.
여기 세 마리 있어, 세 마리.
<laughs> 어그로 안 풀렸어?
내가 전투 걸렸는데?
야, 개미, 여기 개미굴 들어가면은 어그로 풀리니까 빨리 와. 그냥 달려와.
피가 없어. 네.
붕대 좀 줘.
I mean,
가자. 고고고. 어,
Room.
확 깜깜하네.
good thing I'm hungry.
희미한 불빛을 보고 달려가면 돼. 아, 저 개미.
방정개미야?
음.
전투 걸렸어.
좀 확, 빨리 들어와. 그럼 풀려. 이거 또 젠돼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젠 됐을 것 같은데, 시점이. 안 됐다.
오케이.
세이브.
아,
점토도 있네.
저장해야지. 저장.
여기 깨져 있네.
어저께 깨놓고 저장하고 나왔어. 끝냈잖아. 몽댕이 들고.